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세련된 화병과 부드러운 조화가 어우러진 이 공간은 독일의 고풍스러운 감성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편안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독일의 멋진 성당들이 하늘을 찌를 듯한 spire로 우아하게 뻗어 있습니다. 고풍스러운 건축물과 광활한 파란 하늘이 펼쳐지는 이곳에서 역사 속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 감정이 담긴 빈티지 모터사이클이 고요한 자연의 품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늑한 거리에서 스릴 넘치는 탐험을 즐기며 독일의 숨겨진 매력을 찾아보세요. 비스마르의 파크 인 바이 래디슨은 현대적인 편안함과 탁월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가족과 비즈니스 여행객 모두에게 적합한 숙소입니다. 다양한 혜택과 시설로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비스마르의 파크 인 바이 레디슨에서는 98개의 아늑한 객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편의성을 갖춘 이 객실들은 에어컨, 무료 WiFi, 최신형 텔레비전과 미니바를 구비하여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특별 혜택으로는 3세부터 12세까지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부담 없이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비스마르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현대적인 디자인과 높은 청결도를 자랑하는 파크 인 바이 래디슨은 오랜 여정의 피로를 풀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하여 사랑하는 반려동물과의 여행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편리한 피트니스 센터와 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가 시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최첨단 운동기구가 갖춰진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여행 중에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으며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함께 친구 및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제공되는 다양하고 풍성한 조식 뷔페는 비스마르에서 하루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방법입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맛있는 요리들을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 즐기며 소중한 순간을 나누실 수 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의 식사는 단순한 한 끼를 넘어서 기억에 남을 경험이 될 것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도시인 비스마르에 위치한 이 호텔은 넓은 웰니스 공간과 맛있는 오스트리아 요리를 제공합니다. 무료 WiFi와 현대적인 편의시설도 갖추어져 있어 편리합니다. Townhouse Stadt Hamburg Wismar의 객실은 현대적인 편의시설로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어 고풍스러운 시장 광장을 바라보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세련된 디자인과 아늑함을 자랑하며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도피처입니다. 숙소는 유네스코 세계유산 도시인 비스마르의 중심에 위치해 있어 관광 명소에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넓은 웰니스 공간과 역사적인 시장 광장에 위치한 레스토랑을 갖춘 이곳에서 우수한 서비스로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편안한 스파 공간과 현대적인 체육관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건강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핀란드 사우나와 스팀 욕조에서 휴식을 즐기실 수 있으며 옥상 테라스에서 멋진 전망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 요제프 비나르 비르츠하우스에서는 맛있는 오스트리아 전통 요리와 발틱해의 특선 메뉴를 맛볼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식사 공간에서 음식을 즐기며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Das Kittchen에서 편안한 힐링을 경험하세요. 깨끗한 공기와 훌륭한 서비스, 무료 WiFi로 잊지 못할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Das Kittchen의 객실은 저희가 제공하는 안락한 인테리어와 필수 용품으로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일부 객실에는 린넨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쾌적하게 머무실 수 있습니다. 또한 TV와 케이블 TV가 마련되어 있어 원하시는 엔터테인먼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Das Kittchen은 호텔 전체가 금연구역으로 쾌적한 공기를 자랑합니다. 무료 WiFi 인터넷을 통해 여행의 모든 순간을 기록하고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환경과 함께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